육 일삼 지방선거를 한 달여 앞두고 자치단체장 선거 대진표가 모두 완성됐습니다.
리턴 매치 지역을 중심으로 선거전이 과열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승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선거까지 앞으로 한 달여 남았는데 도내 열여덟 개 자치단체 선거 대진표가 모두 완성됐습니다. 예년 선거보다 대진표 완성이 이십여일 정도 빨라진 겁니다. 현역 자치단체장이 직을 내려놓고 선거운동에 조기 등판한 것도 달라진 모습입니다. 그만큼 이번 선거는 치열하게 치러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당이 된 더불어민주당은 대선 이후 또 한 번의 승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기초단체장 열여덟 곳 중에서 열 곳 이상 승리를 목표로 선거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야당이 된 자유한국당도 고정표를 지키며 수성에 나섰습니다.
도지사를 다시 찾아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기초단체장 후보는 지금 상황에서는 열다섯 곳 이상 확보할 수 있다라고 자신합니다.
리턴 매치 지역의 결과가 전체 선거 승패를 좌우할 가능성이 큽니다. 강원도 정치 일 번지 춘천시는 사 년 전 선거 초반 구도를 그대로 재현했습니다. 이번엔 단일화 가능성이 낮아 세 명의 후보가 끝장 승부를 벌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원주에서는 원창묵 시장의 삼선 도전을 자유한국당 원경묵 후보와 바른미래당 이상현 후보가 저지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원창묵 시장과 원경묵 후보는 이번이 세 번째 대결입니다. 지난 홍천군수 선거에서 이백사십이 표 차 피말리는 접전을 벌였던 노승락 후보와 허필홍 후보. 이번에는 다른 후보 없이 양자 맞대결입니다. 인제군수 선거도 지난 선거에서 자웅을 겨뤘던 세 명이 다시 만났고 무소속 한상철 후보는 이번이 첫 참전입니다. 이번 선거에도 도내 각 정당은 여성 자치단체장 후보를 내지 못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가 과열될 우려가 높은 시군에는 광역조사팀의 순회 감시와 단속 활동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백소입니다.